베트남 사람이 알려주는 베트남과 한국의 차이점 세 가지. 첫 번째, 교통수단. 한국에서는 주로 자동차와 지하철 많이 타지만 베트남에서는 오토바이와 택시를 많이 타요. 골목길이 하도 많아서 오토바이를 자주 이용해요. 두 번째, 의상. 한국은 한복, 베트남에는 아우자이라는 전통 의상이 있죠. 한복을 옷맵시가 몸을 감춰줬지만 아우자이는 여성 몸맵시를 그대로 드러낸다는 차이가 있어요. 둘이 느낌이 다 다르지만 둘 다 아름답지 않나요? 세 번째, 식사 예절. 베트남 식사 예절은 밥그릇을 들고 먹는 것인데요. 옛날 베트남 사람들은 땅바닥에 앉아서 밥 먹기 때문에 밥그릇을 내려놓을 수가 없었어요. 그래서 생기게 된 예절이에요. 최근에는 식탁에서 먹는 사람들 늘고 있지만 옛날부터 내려오던 예절이라서 여전히 지켜지고 있어요. 그럼 다음 다모여 알쓸신잡에서 만나요.